25년도 3월 고1 모의고사 38번 지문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프린트 38번 펼쳐놓고 자, 필기하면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38번. 자, 이 그림은 문장 삽입, 학생들이 순서와 함께 가장 많이 틀리는 문제 유형 중에 하나. 논리적 흐름을 혹은 글의 맥락을 잘 파악하고 있어야 우리가 답을 찾을 수 있고, 일단 이대로 문제를 출제되지 않습니다. 내신에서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글 전체 흐름을 잘 이해하고 있으면 어떠한 문제도 맞출 수가 있다. 자, 첫 번째 가겠습니다. 먼저 문장 끼워 넣기 네모 안에 내용을 먼저 보겠습니다. 자, 피아제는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피아제라고 하는 사람은 글쎄 그 교육학에서 나오는 그 유명한 그 교육자죠, 그죠? 이 사람은 어린이 발달 단계를 나름 이론으로 정립한 사람인데, 뭐 어찌됐든 그걸 몰라도 그냥 아, 사람이 어떤 사람이다. 피아제라는 사람은 다음과 같은 접속사 that 이하를 주장했다. 자, 어린아이들의 이해입니다. 뭐에 대한? 도덕에 대한 이해. 갑자기 도덕이 나왔어요. Morality는 도덕입니다. 도덕. 옳고 그른 것을 따져보는 것. 자, 도덕에 관련된 어린아이들의 이해는 마치 뭐와 같다? 그와 같은 water glasses, 물잔의 이해와 like, 똑같다. 자, 뭐뭐처럼 전치사, 뭐뭐 같이, 뭐뭐처럼 이런 뜻이겠죠. 아, 자, 요 문장을 보더라도 우리 어떻게 할 수 있냐면 먼저 첫 번째, 무슨 얘기를 하려면 도덕 얘기를 하려나 봅니다. 어린아이들이 도덕에 관련된 이해, 도덕에 관련된 이해인데 위에 또 뭐가 나오냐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자, 그와 같은 물잔들. 그와 같은 물잔이라 하면 뭐다? 이 문장 위에는 water glasses에 관련된 내용들이 아마 계속 언급이 됐을 것이고, 자, 물잔과 같이 뭐도 도덕에 관련된 어린아이도 똑같다. 이런 뜻이죠. 그러면 이 문장 위에는 물잔에 대한 설명이 나올 것이고, 이 네모칸 밑에는 뭐가 나온다? 그렇죠. 지금부터는 도덕에 관련된 얘기를 하겠다. 그래서 이 문장이 그 중간 지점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문장 삽입으로 출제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물잔과 도덕을 설명하는 그 사이가 어딘지를 한번 살펴보면 되겠다. 자, 즉 다시 말해서 그 뒤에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우리는 다음과 같이 말할 수 없다. 뭐냐 하면은 자, 그것은 타고났다. 타고났다. 도덕이라는 것은 타고났다. 혹은 어린아이들은 그 도덕을 어른들로부터 전에 직접적으로 배웠다. 어른들이 앉혀놓고 가르치는 거죠. 태어날 때부터 알고 있는 것 아니면 어른들이 그 도덕을, 이 도덕을 가르쳐줘. 도덕 이렇게 이 도덕을 배웠다 라고 말할 수는 있다, 없다? 없답니다. 그러면 태어날 때부터 알고 있는 것도 아니고 어른들로부터 직접적으로 배운 것도 아니고 그러면 도덕은 어떻게 했다? 이 다음 문장에 본인이 주장하는 문장이 나오겠습니다. 자, 일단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아제는 put 나왔습니다. 자, put 나오면 뒤에 항상 into 전치사 나옵니다. 이렇게. 그래서 똑같은 물의 양을 두 개의 서로 다른 물잔에 담았다. 피아제 다음에 뒤에 s가 안 붙은 거 보니 이거는 과거 시제겠다. 그죠? 즉 다시 말해서 같은 양의 물을 서로 다른 두 개의 유리잔이 첫 번째는 높고 좁은 잔이고 두 번째는 넓은 잔이겠지요. 낮겠죠. 짧은 잔. 어쨌든 양은 똑같다는 겁니다. 자, put 줄코코 1번 첫 번째 과거 동사. then 그 다음에 2번 두 번째 ask 과거 동사. 아, 또 ask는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항상 to 부정사. 그래서 요청했다. 이렇게 해서 하면 되겠습니다. 결국 아이들 보고 이 두 잔을 뭐 해보라? 서로 비교해보자. 똑같은 양의 물을 넣고 양의 물이지만 이게 유리잔의 그 모양이 다르겠죠. 길고 좁은 유리잔, 짧고 넓은 유리잔. 이 두 개를 비교하라고 요청을 해봤더니 자, younger than 6 or 7 되어 있습니다. 6세, 7세 이하의 어린아이들은 보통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빈도부사는 일반 동사 앞에 위치. 아, 접속사라고 보통 말합니다. 자, 높고 좁은 유리잔이 훨씬 더 많은 물을 가지고 있다. 그 이유는 그 수준 레벨이 higher, 더 높기 때문에. 누가 봐도 그 눈높이가 높기 때문에, 위치가 높기 때문에 당연히 이쪽 좁지만 더 위에 있기 때문에 더 많다 라고 아이들은 생각한다는 뜻이죠. 자, when they are ready. 그들이 준비를 갖추었을 때 그들은 figure out. 이 부피라고 하는 개념, 부피. 부피의 보존. 크기는 달라도 부피는 똑같다는 거죠. 그것을 스스로 figure out, 드디어 이해하게 되었다, 알게 되었다. 방법은 뭘 통해서? 방법, just 방법은 그저 놀이를 통해서, 그죠? 놀이를 통해서. 그래서 뭐 유리잔은 나옵니다. 여기도 뭐 아까도 말했다시피 여기도 유리잔이 나오고, 그죠?
여기도 또 cups 유자 나옵니다. 이렇게. 자, 물잔을 가지고 놀이를 통해서 아이들은 스스로 뭐다? 부피의 보존을 알게 되었다. 그래서 크기와 높이는 달라도 양은 똑같구나라는 걸 놀이를 통해서 알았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 3번 뒤에 오히려 나옵니다. 자, 오히려 줄 거 보고 오히려라는 이런 말은 모의고사에서 글쓴이의 하고 싶은 말, 주제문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뜻입니다. 됐죠? 자, 오히려 그것은, 자, 이 그것은이 과연 뭘까요? 그것은 self-constructed, 스스로 만들어진다. 수동태입니다. 스스로 construct, 만들어진다. 스스로 구성된다. 수동태입니다. 뭐 할 때? 아이들이 다른 어린이들과 놀 때 접속사 as 스스로 만들어진다. 그러니까 이쯤 되니까 뭐다? 이것은 바로 아까 말한 여기서 말한 도덕입니다. 도덕. 도덕을 가리키죠. 이게 이렇게 이렇게 이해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위에서 보면 이 도덕이라는 것은 물잔과 똑같다. 지금까지 계속 물잔 얘기했잖아요. 그죠? 물잔 또 굳이 얘기해보자면 뭐 여기도 물잔이 나오고요. 그죠? 여기도 물잔 나오잖아요. 그죠? 계속 이렇게 물잔이 계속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물잔에 대한 아이들의 이해처럼 물잔 어떻게 배웠다 그랬죠? 아까 아이들이 여기 보면 이런 말들이 거의 핵심 포인트죠. 자, 아이들이 다른 친구들과 놀 때 그들은 놀이를 통해서 이런 표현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부피의 보존의 개념을 안 것처럼 이해되겠습니까? 도덕도 마찬가지다. 그래서 도덕은 아까도 말했다시피 innate, 타고난, 자, 이런 거 innate 어휘 별표 칩니다. 타고났다 혹은 어른들로 배웠다 이렇게 말할 수 없고 오히려 어떻다? 그렇죠. 오히려 스스로 만들어진다. 이해되겠습니까? 오히려 스스로 만들어진다. 그래서 답은 몇 번? 답은 3번이 들어와야 위에 물잔 얘기와 아래에 지금부터 도덕 얘기 그 중간 지점이 바로 3번이 되겠다. 자, 핵심 포인트 오히려 별표 쳐놓고 기억합니다. 본인이 글쓴이가 하고 싶은 말이 들어있다. 됐죠? 자, 아이들이 놀 때 이런 게 구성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서로 놀이를 통해서 부모로부터 배우는 것이 아니고 타고나는 것도 아닙니다. 됐죠? 자, 그 다음 계속 가보면 자, take turn 순서대로 번갈아 하기. take turn은 내가 했으면 그 다음 너. 순서대로 번갈아 하기.
됐습니다. 동명사입니다. 게임을 할 때 번갈아 하는 것은 is like 뭐뭐처럼 뭐뭐 같이 결국 물을 다시 붓는 것. 왔다 갔다 유리잔 사이에 이쪽으로 부었다가 오른쪽으로 부었다가 왔다 갔다 물을 쏟는 것과 마찬가지다. 너 한 번, 나 한 번. 너 한 번, 나 한 번. 이게 바로 하나의 경험을 뜻하는 거죠. 경험. 자, once. Once는 접속사입니다. 접속사. Once가 접속사로 쓰였으면 일단 뭐뭐 하기만 한다면 뭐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아이들이 5세나 6세쯤 도달하게 되면, 됐습니까? 그때 게임을 하는 것 그리고 어떤 상황을 함께 딱 끊어주고 working out, working out은 해결하기, 문제를 해결하는 것 마찬가지입니다. 주어. 어쨌든 주어 1번, 주어 2번 되겠습니다. 게임을 하는 것 그리고 함께 문제를 해결하는 것. 이것이 그들로 하여금 목적어 되겠습니다. 목적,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 원래는 to 부정사 써야 되나 help는 to를 생략하기도 하죠. 목적격 보어 자리에. 그들로 하여금 fairness, 이 공정함이라는 것에 대해서 배우도록 도와준다. 결국 뭐다? 어른들로부터 배우지 않고 타고나는 것도 아니고 게임을 통해서 혹은 함께 어떤 일을 해결해 나가는 이 경험입니다. 경험. 이것이 결국 뭐다? 공정함에 대해서 배우도록 도와줄 것이다. 어떻게 배우냐면은 more than은 비교급이고 effectively는 효과적으로죠. 효과적으로 부사 처리됩니다. 효과적으로. 비교급 앞에 far가 들어오면 비교급을 강조하면서 훨씬 되죠. 훨씬. 훨씬 더 효과적으로 배우도록 도와준다 되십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어른들로부터 어떠한 가르침보다. 자, 이때 이 fairness라는 이 공정함이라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이 공정함은 결국 이 공정함이라는 것은 결국 뭐다? 바로 도덕입니다. 도덕. 다른 말로 또 표시를 해보면 결국 도덕입니다. 도덕. 이것은 it이고죠. 이것은 바로 뭐다? 또 이렇게 이런 식으로. Fairness는 뭐다? 공정함. 도덕입니다. 도덕. 자, 그래서 결국 도덕을 어른들로부터 배우기보다는 스스로 놀이를 통해서 해결하면서 그들이 스스로 습득하게 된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전체적인 흐름은 이해를 했고, 오히려 이 글에서 뭐 시험 출제 문제가 가능하다 싶으면 이 rather 이 부분 별표 쳐놓고 문장 삽입, 알겠죠? 이런 거. 그 다음에 이 fairness라는 거 있죠. fairness. 이런 것들이 빈칸 추론, 알겠죠? 이런 거 빈칸 추론되어서 나올 가능성이 있다. 나머지는 짜잘한 문법이라든지 어휘 드립니다. 그래서 물잔의 부피 보존처럼 도덕도 어린아이들이 놀이를 통해서 습득하게 된다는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밑에 한번 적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험을 통해. 경험이라는 것은 게임을 하는 것, 아이들과 함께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것, 이런 겁니다. 효과적으로 습득되는 뭐의 개념? 바로 도덕 개념입니다. 도덕 개념. 그래서 아이들은 이 도덕 개념을 부모들이 가르쳐 주거나 스스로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놀이나 게임을 통해서, 경험을 통해서 습득하게 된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글 심플하고 크게 어렵진 않지만 충분히 문제 출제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한 세 번 정도 이상 본 다음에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38번 하도록 하겠습니다.